음, 봐봐. 이거 SVO 보면 오형식, 사형식이지. 에스브이오씨는 몇 형식?
형식.
오형식이죠. 얘네들을 어떻게 수동태로 나타낼 건데? 라고 시작하는 거야. 여기 보면 아까 몇 형식 이거?
사형식.
사형식이지. SVO, IO, 디오에서 I랑 디오를 다 어떻게 보낼 수 있어?
주어로.
주어로 보낼 수 있어. 다만 direct objective를 앞으로 보냈을 때는 해석상 나에게라는 말이 꼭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, 사형식의 특징은 그렇기 때문에 뭐가 들어가, 이렇게? 전치사가 들어가야 돼. 근데 근데 봐봐. 선생님이 아까 해석을 해봐라고 하기는 했잖아. 어떤 것들은 해석상, 여기 봐. 안 되는 것들도 있다. 예를 들면 he bought me a car이라고 하면은 나한테 차를 사줬어라고 하지. 그래서 아, 배운 대로 아이오도 넣어보고 디오도 넣어봤더니 봐. me를 얘를 여기다가 넣은가 봐. I was bought a car by him. 이건 해석상 말이 안 되는 거야. 내가 구매가 되었다라고 되는 거지. 그래서 해석을 꼭 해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제일 안전한 방법은 사실 뭐냐? 뭐를 그냥 주어로 만드는 거니?
디오.
네, 디오를 건드리는 게 그냥 이- 여러모로 안전한 거예요. 근데 이게 되게 서술형으로 잘 나오게 생기지 않았니? 왜냐면 엉망진창 될 테니까. 이렇게 얘기해도 모르거든? 이해가 갔어? 요게 그래도 이 설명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 SV 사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지. 왜 두 개라고? IO, DO. 원칙적으로는 두 개가 다 가능하대. 원칙적으로. 맞지? 그리고 직접 목적어를 수동태로 만들 때 꼭 뭐가 필요해? 전치사가 필요해. 맞지? 근데 간접 목적어를 수동태로 만들 때 의미가 어색해지는 경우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안전빵으로 뭐를 최대한 그냥 만들라고? 디오를 주어로 만들라고. 해석해서 안 될 확률이 높아지니까. 여기까지 이해 갔어? 괜찮아, 수연아? 어, 이제 오형식으로 가볼게요. 저는 사실은 사형식보다 오형식이 더 간편한 것 같아요. 오형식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. 선생님은 아까 저기에 동사형을 넣었지. 근데 되게 여러 가지잖아. 봐. S, V, O, O, C 자리에 그냥 명사가 오기도 하고, 맞아? 분사가 오기도 하고, 형용사가 오기도 하고, 동사 원형이 오기도 하고 엄청 외웠잖아, 이거. 걔네들을 다 어떻게 처리할 거냐, 이거야. 근데 우리는 그녀를 class president로 elect, 선출했어. 근데 이제 여기서 첫 번째 문제는 선생님, 제가 이게 오형식인지 어떻게 알죠부터 시작하잖아. 오형식인지 알려면 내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?
컴마.
진짜 오개념이야. 뭔지 알고 있는데 콤마 어디다 찍을 건데 네가.
O랑 C.
O랑 OC 사이에 뭐 한다고?
컴마를 찍는.
진심이냐?
같다.
그래, 그게 뭔데?
콤마. 네?
이퀄 아니야?
그래.
뭐라고?
equal이잖아. 컴마는 이거야.
이건 뭔데요?
이건 equal, 는 표시.
아, 그러니까 네.
너 수학학원에서 는 맨날 쓰지 않아?
아, 헷갈렸어.
<laughs>
그건 그런데.
여기다가 는을 넣어보는 거야. 맞아? 그래서 그녀가 president 맞지? 그러면 이거는 아, 이게 목- 사실 정확하게는 목적격 보어거든요. 목적어를 설명해 주는 거. 아, 는 넣어봤더니 그치? 그녀가 president지. 라고 하니까 얘가 오형식이구나라고 넌 알 수 있어. 여기까지 괜찮아? 그러면은 쉽지? 누구? 얘를 뭐로 만들어?
주어요.
네, 주어로 만들어요. 여기로 만들었지? 그리고 be 피피 얘 be 수동태로 만들어줘. 사실 얘가 포인트인데 니는 알고 있기 때문에. 썼지? 얘 썼다. 얘 썼다. 얘 써야 될 거 아니야.
네.
얘는 그냥 갖다 꽂습니다. 아까 말한 것처럼. 토를 달지 마. 선생님, 졸라 모양이 이상한데요? 여기 뒤에 이렇게 온다? 오는데요? 라고 하면 너는 뭘 생각해? 얘가 나오겠니? 얘가 나오겠니? 지문에 얘가 훨씬 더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럼 아, 오형식을 수동태로 만들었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. 그리고 얘 써야 되지? bias 이거 거의 안 써요. 이해 갔어? 아까 쟤처럼 오씨를 뭐 주어로 만드는 행위는 가능하지 않다고. 다양한 게 있네요. 주어, 동사, 목적어, 목적격 보어에 형용사가 들어간 것. 맞지? 주어, 동사, 목적어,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들어간 거? 민성아?
네?
야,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뭐 들어갔어?
저게 보여요?
네.
To 동사.
그치? To 들어간 거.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들어간 지각동사?
ing.
그게 뭔데?
동명사. 아니에요. 죄송합니다. 음.
야, 쟤 지각동사 모른다. 지각동사.
지각동사요?
지각동사 오씨 자리에 뭐 들어가? 미친 거 아니야? 수연아, 지각동사 오씨 자리에 뭐 들어가? 네! 근본이 없네요. 왜 화나게 만들어. 내가 지금 어제 말했죠. 어제 오기 싫었다고. 너 모르, 너 지각동사 모름.
네?
너 지각동사 모름. 봐. 그럼 다양한 형태를 어떻게 하냐라고 보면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어? 그냥 밑으로 내려 꽂는다 그랬지. 진짜 이상하게 보여도 보면 어 진짜 아무것도 없이 그냥 white 썼어. be 피피 뒤에. 얘도 보면 be 피피 뒤에 그냥 to 썼어. 근데 대신 너네는 to부정사가 들어간 건 어떤 이런 형태로 외우게 될 건데 어, 얘도 봐봐. She was seen crossing the street이라고 하면 여기 be 피피 쓴 다음에 ing 그냥 내리 꽂았지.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어색하고 힘들겠지만 되게 고급 문법인 거야. 그래서 너네는 이걸 봤을 때 야, 이거 틀렸어 라고 바로 생각하면 안 된다고. 오, 오형식 동사에 오씨 자리에 보어가, 예, 오씨 자리에 얘가 있는 걸 그대로 밑으로 썼구나 정도로. 아, 내가 약간 무서운 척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. 구경해.
들어와. 가져와. 똑바로 차려. 너 몇 시에 왔어?
아홉 시,
몇 시야 지금?
열한 시 다 돼요. 사십오 분.
오늘의 숙제 못한 거 뭐야?
서술형.
그거
파탄 사.
그거 오늘 집에 가서 해서 보내야 되는데 이거 토플 책이 없으면 토플 책이 없어요라고 말하는 게 정상 아니야? 예의 차려서? 근데 왜 말 안 해? 야 찬종아, 너 오늘 일 분 늦, 일 분이라도 저 형은 오늘 일 분 늦었는데 카톡을 보내서 나한테 조금 늦는다고.
뭐라 보낼지 모르겠.
아니 토플 책 없어요라고 보내는 거 모르겠다고? 세상 나한테 그렇게 맨날 대들면서? 그래서 서술형 하고 가. 어디 갈 건데 지금?
집 갈 거야.
가서 뭐 할 건데?
잘 거야.
가서 자고 그럼 서술형 몇 시에 보낼 건데? 어, 못 가 그럼. 하고 가.
아, 열한 시쯤.
야, 너네 셋 중에 누가 제일 무서워?
네?
너네 셋 중에 누가 제일 무서워?
민성이요.
전 안 무서워요.
그러네.
저 형들은 내가 가르친 지 일 년이 넘었는데 한 번도, 한 번도 내가 거짓말 치는 거 같지? 진짜 한 번도 숙제를 안 한 적이 없어. 사기친 적도 없고. 아는 형이야? 누구?
승주.
승주. 아, 그래 제가 지금 쪽팔려가지고 고개를 저렇게. 승주야, 얘, 얘랑, 얘랑 친해?
아, 아, 네네네.
어, <laughs> 아니, 대답을 해. 너 그럼 승주 형한테 얘기해. 서술형 몇 시까지 보낼 건지.
뭐라고요?
오, 이 새끼 반말.
열한 시.
이리 와. 야, 집에 와서 얘기해. 엄마, 왜 김태형 영어 선생님한테 반말하던데? 알았지? 오늘 가서.
열한 시요.
열한 시에 두 종류가 있어요. 오전과 오후.
오후요.
오늘 맞아?
열한 시면 지금 보내야 돼요.
그런 거 지금 하고 가라고. 오후 열한 시까지 서술형 숙제가 안 오면 어떻게 할 거야?
뭐 어떡해요?
너 숙제 두 번, 두 번 하면 이제 못 온다고 했는데 한 번 날렸어. 토플 안 해서.
왜요? 너무 억울하네.
여기다가 써. 승주야 잘 봐. 승주 형이 증, 증이 맨날 이 짓이야. 너 주한이 형 아니야? 야, 주한이 형 앞에서도 이 짓이야.
알아요.
그리고 지형 앞에서도 이 짓이야. 근데 되게 잘해. 적어. 열한 시까지. 야, 똑바로 열한 시, 오후 열한 시까지. 아, 개건방지네. 피엠이라고 썼어. 오후라고 쓰라고. 오후 열한 시까지 까지.
오후 열한 시.
성적이 창피해. 나 쟤 저렇게 창피해? 나 처음 봐. 너 누군가에게 창피한 인간이 되고 싶어?
저, 저희 형은 가능한데 주원이 형?
똑바로 써. 오후 열한 시까지 해서 쉬고 있어. 열한 시까지 해서 어, 다 녹음되고 있다. 이거 어머님한테 보내야겠다. 왜 다 녹음되고 있어? <laughs> 잘 됐다. 오후 열한 시까지 서술형 숙제 보내지 않으면
와가지고.
다음 시간에. 야, 너 아이돌 아는 사람 누구 있어?
나요?
빨리 얘기해.
없어요.
한 명도 없다고. 거짓말 칠래?
저 아이돌 안 봐요.
그럼 뭐 보는데?
게임해.
어, 여기 와. 고일 형아들 앞에 와서 새삥을 추겠습니다.
싫어요.
열한 시까지 하면 돼, 숙제를. 새삥.
싫어요.
그럼 뭐 할 거야? 아, 똑바로 안 하면 못 가.
뭐라고 했어요?
새삥 춘다 쓰라고.
그게 뭔데요?
<laughs> 알려줄게.
싫어요. 안 할 거예요.
노래 부른다.
어?
찍어서 보내, 단톡방에.
핸드폰이 없어요.
저 있어.
배터리 다 나갔어.